번, 이십칠 번 고공답주인가하고 돌탑과 잔돌이라는 두 개의 지문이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우리는 이, 이런 지문이 나왔을 때 공통점이랄까, 혹은 메시지 전달의 주제적 측면에서 공통점, 차이점, 혹은 표현상의 차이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에 대비하면서 읽길 바래. 먼저 가의 고공답주 인가는 원래 허전이라는 사람이 지어놓은 고공가라는 게 있어. 이 고공가는 뭐냐면 어, 국가의 어떤 조선이라는 나라의 그 흥망성쇠를 봤을 때 개국 당시에 아주 탄탄하고 훌륭한 내력을 가진 집안이었는데, 즉 조선이었는데 머슴들, 즉 관리들이 태만하기, 태만하고 자기 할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그 다음에 어, 나라의 어떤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관리들이, 신하들이 잘못해서 나라가 망한다. 이걸 이제 머슴에다 비유하면서 머슴을 나무라는 내용의 가사가 있단 말이야. 그 가사에 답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지금 고공답주인가야. 자, 본문 보면서 본문 내용 해석하면 알 수 있어. 가 작품의 특징은 뭐냐면 어, 이게 지금 경세적이라고 하는데 이 세상의 어떤 현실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야. 세태 비판이다라고 하지만 다른 말로 하면 경세적이라고 하는 거고, 집안이 기울어져 그 기, 집안이 기울어진 걸 어, 다시 살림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하인, 머슴이 아니라 주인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고공답주인가야. 그러니까 결국은 관리들이 잘해야 되고 임금이 역할을 다할 때 기울어진 나라를 되살릴 수 있다라는 내용을 갖고 있는 일종의 음, 나라 다스리는 도리는 어, 당파 싸움만 일삼는 혹은 관리의 책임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내용을 지금 확인하기로 할게. 처음에 나는 이럴망정 외방의 늙은 종이, 여기서 나는 화자고요. 다른 말로 하면 어른 종이야. 나이 많은 머슴을 말하는 거야. 그럼 나이 많은 관리를 말하는 거겠지. 나는 이럴망정 외방의 늙은이 종이 공물을 바치고 돌아갈 때 하는 일을 다 보았다. 그러니까 어, 나이 많은 늙은 종, 어른 종이, 어른, 어른 종이 하는 것을 다 봤는데 그 공물을 바치고 돌아갈 때의 모습은 부정적인 모습이 되겠지. 우리 댁 살림이 예전부터 이렇던가. 아까 얘기했듯이 조선 개국 당시에는 나라가 아주 튼튼했단 말이야. 여기서는 집안 살림으로 비유했는데 그게 우리 댁 살림이 옛날부터 이러, 이렇던가. 즉 망한 건 아니라는 얘기지. 전민, 전민이 많단 말이 일국에 소문이 났는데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종, 여기선 종이지만 사실은 관리를 말하는 거야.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종이 백여 명이 넘는데도 아주 많은 종, 하인을, 하인을 두고 있는 집안이란 말이야. 음, 무슨 일을 하느라 텃밭을 묵혔는가. 텃밭, 밭갈이를 안 했단 말이야. 묵혔는가는 왜 어, 묵히면 안 되는데 묵혔는가를 강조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서리적 표현이고 이 글에서는 서리적 표현이 자주 등장한다. 농장이 없다던가 호미 연장을 못 가졌나. 그러니까 농사 지을 만한 땅이 있어. 농장은 농사 지을 만한 땅이 농장이고 호미 연장 다 도구도 다 있단 말이야. 농사 지을 마음만 있으면 텃밭을 묵힐 리가 없겠지, 그지? 날마다 무엇하려 밥 먹고 다니면서 열나무 정자 아래 낮잠만 자는가. 낮잠 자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고, 여기 이 집안의 종들은 어, 게으르다라는 뜻인데 결국 이 얘기는 나라에 비유한다. 나라, 나라를 비유한 거니까 종들이 게으르다는 얘기는 관리들이 게으른 모습이다.
부정적인 모습이 되겠지, 그지? 아이들 탓이던가 우리 댁 종의 버릇 보노라면 이상하다. 이러면서 이제 종들이 하는 짓을 이야기한다. 소먹, 소 먹이는 아이들이 상마름을 능욕하고, 소 먹이는 아이들은 아래, 아래종이고, 상마름 그러면 이건 어, 그래도 하인들 중에서 윗사람이란 말이야. 능욕한다 그랬고, 이거는 이제 치욕을 주는 거지. 오고 가는 어리석은 손님이 큰 양반을 기롱한다. 기롱한다라는 말은 비웃는다 그런 얘기야. 그럼 여기 두 줄은 소 먹이는 아이들이 상마름 능욕하고 오고 가는 어리석은 손님이 큰 양반을 기롱한다. 이 두 줄은 당시에 혼란상을 말하는 거고, 그것은 저기 나온 어, 어른 종의 잘못이고 종들의 버릇이 나쁘기 때문이다. 그릇된 재산 모아 다른 꾀로 제일하니, 부정부패한 관리들의 모습이지. 그릇된 재산을 모아가지고 어, 탐관오리들처럼 다른 꾀로 제, 제일하니 전부 그렇게 일을 하니까 큰 집에 많은 일을 뉘라셔 힘쌀고, 큰 집이 바로 나라란 말이야. 나란 일은 누가 힘써서 하겠는가. 곡식 창고 비었거든 창고지기인들 어찌하며. 자, 창고에 곡식이 있어야 창고지기가 관리를 하는데 곡식이 아예 없어. 창고에 비어있단 말이야. 그럼 창고지기가 할 일이 없겠지. 세간이 흩어지니 질그릇인들 어찌하랴. 세간이 흩어지니까 질그릇도 다 소용없다라는 얘기고, 내 잘못된 줄 내 몰라도 남 잘못된 줄을 모르겠는가. 다 알지요. 내가 잘못한 거 나의 단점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의 단점은 다 안다. 뭐 속담 중에 어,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가마 밑에 노구솥 밑을 검다 한다. 그, 그게 바로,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내 잘못을, 내 잘못된 줄은 내 몰라도 남 잘못된 줄은 모르겠는가. 다 안다는 얘기야. 여기 늙은 종들이, 어른 종들이 잘못하는 거 난 알 수 있다는 얘기야. 풀어 헤치거니 맺히거니 헐뜯거니 돕거니. 이거 이제 대구적 표현인데 이 부분은 서로 단합을 못하는 거지. 서로 그 반목과 질투하는 거지. 서로 갈등하는 거지. 하루 열두 때 어수선을, 어수선을 빈 것인가. 하루 열두 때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헐뜯고, 어, 헐뜯거니 돕거니 이게 편을 먹어서 어, 서로 어, 싸운다 그런 얘기가 되겠지. 크게 기운 집에 상전님 혼자 앉아. 자, 이제부터 나온다 슬슬. 크게 기울었다는 얘기는 나라가 기울었다는 얘기니까 무너진 거고, 상전님 여기서는 최고로 한다면 임금을 비유하는 거야. 명령누이 들으며 논의는 누가 할까? 낮 시름 밤 근심 혼자 맡아 계시거니. 그러니까 임금님은 어떻게 하면 잘할까 하고 낮에도 시름 밤에는 근심 혼자서 다 하는데 이걸 누구하고 논의할까? 집안이 기울은 걸 누가 누구랑 논의할까? 크게 기운 집이라는 게 기강이 무너졌단 말이야. 그럼 나라님은, 상전님은 누구하고 도대체 논의할 것이며 그 상전님의 명령을 누가 따를 것인가 라는 얘기야. 옷 같은 얼굴, 귀한 얼굴이고 편한 실적이 몇 날인가. 이제 임금님에 대한 걱정이고, 여기서는 연구지적이라고 해도 되고, 임금님이 이렇게 노심초사 걱정하는데 그것을 따라주는 놈도 없고 같이 논의할 사람도 없다 그런 얘기지. 이 집 일이 되니, 나라가 이렇게 되니 누구를 탓할 것인가. 탓할 사람이 없는 거지. 생각 없는 종의 일은 묻지도 아니하려니와. 자, 그거 따지고 싶지 않다는 얘기야. 생각이 없는 종 하는 일 묻고 싶지도 않아. 돌이켜 생각하니 다 이건 상전님의 탓이로다. 결국은 고공가가 어, 하인들이 잘못된 걸 얘기했다면 이 지금 배우고 있는 고공답주인가는 그건 머슴들의 잘못이 아니라 상전의 잘못이다. 주인의 잘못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내 상전 그러다 하기에는 종의 죄가 많구만. 일단 종들의 잘못은 많아.
하지만 그렇다 세상 보며 민망하여 여쭙, 여쭙니다. 자, 상전이 그러다 하기에는 먼저 따져보니까 종들의 죄도 많지만 그래도 죄 많은 종의 입장에서 상전의 잘못된 점을 얘기, 이야기하려다 보니까 민망하여 민망하다 뭐 그런 얘기고, 새끼 꼬는 일을 멈추고, 그럼 새끼 꼬면서 지금 얘기하는 거란 말이지. 내 말씀을 들어 들으소서. 그러니까 어, 민망하지만 이야기하겠다. 자, 고공가에 대한 답가임을 알 수 있다라는 부분이 바로 새끼 꼬는 일을 멈추고 라고 얘기했어. 어, 고공가에서 새끼 꼬며 고공들에게 말을 하고 있었거든. 그러면 새, 같이 주인하고 새끼를 꼬다가 주인의 얘기에 답을 했으니까 고공가의 답가라는 부분이 바로 그거야. 새끼 꼬는 일을 멈추시고, 이 말은 주인이 새끼를 꼬면서 하인들한테 얘기했는데 그걸 멈추시고 내 말 들어보십시오. 집리를 고치려거든 종들을 휘어잡고, 일, 첫 번째 일바 일바 집리를 고치고, 고치려거든 집 무너지는 기울어진 집안을 고치려거든 종들을 먼저 휘어잡고, 종들을 휘어잡으려거든 상과 벌을 밝히소서. 그러면 상 줄 거는 상을 주고 벌을 줄 건 벌을 줘야 된다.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지. 음. 그 다음에 이건 연쇄법이라고 그러지. 앞에 끝에 휘어잡고 종들 휘어잡고 다음에 나온 게 종들 휘어잡으려거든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걸 연쇄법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음, 진실로 이렇게 하시면 가도 집안의 법도가 저절로 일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가 됐어. 고공가의 답가인 고공답주인가는 이렇게 어, 관리들의 행태가 잘못됐다는 걸 비판하는데 그 중에 임금 상 어, 주인이지 주인 상전 임금의 역할도 아울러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집안의 내용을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국가와 관리 혹은 국가와 백성 뭐 이런 것들의 관계니까 유교적인 것, 유교적인 것을 집안일로 비유해서 우의적으로 이야기한 거고, 자, 저렇게만 하면 맨 마지막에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만 하면 잘 될 수 있다, 회복할 수 있다, 희망을, 희망이 있다. 아직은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전체가 총 팔십육 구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적당한 분량인데 결국 주인과 머슴의 관계를 이야기했지만 실제로는 임금과 신하의 관계를 얘기한 거고, 집안일을 잘, 잘, 잘 바로잡는다는 건 국가, 조선의 어떤 그 기강을 바로잡는다는 얘기고, 마지막에 핵심은 바로 상과 벌. 이게 아주 중요한 거야. 음, 상과 벌. 잘하면 상을 주고 못하면 벌을 주고. 그 다음에 상머슴이라고 나오는데 어른종이 바로 제일 처음에 나왔던 어른종이 영의정인데 임금은 영의정을 믿고 맡겨야 한다. 그리고 영의정인, 영의정인 어른종은 밑에 있는 어린 종들을 잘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임금의 자세, 주인의 바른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게 고공답주인가야. 자, 그 다음에 나온 것은 문태준의 돌탑과 잔돌이라는 수필인데, 이 작품은 뭐 다양한 방법을 써가지고 글쓴이가 전하고자 하는 주제의식을 어, 잘 전달했는데 대표적인 게 뭐 인용하고 있는 거, 그다음에 열거하고 있는 방법을 많이 썼어. 이 글의 내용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냐면 돌탑이 제대로 서려면 돌탑을 구성하고 있는 잔돌, 잔돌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그 잔돌은 우리 사회에서 어떤 사람일까? 그러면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전체 사회가 올바르게 정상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잔돌이 중요하다, 즉 사람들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수필이다. 그럼 본문 한번 보도록 할게.
사람답게 살아라 라는 말은 소설가 김정환이 평생을 두고 자주 한 말이다. 사람답게 살아라, 따옴표 있죠? 인용이야, 인용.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했는데 여기는 소설가 김정환의 말을 인용, 인용한 거고, 나는 그의 문장 가운데 다음의 구절을 좋아한다. 다음 볼까? 어딜 가도 산이 있고 돌이 있고 그리고 인간이 살았다. 인간이 사는 곳에는 의뢰 나무, 나뭇가리가 있고 그 곁에는 콜리애들이 놀곤 하였다. 조국이란 이런 것이 점점 가슴에 느껴졌다. 요, 요게 바로 김정환의, 소설가 김정환이 사람답게 살아라는 말, 사람, 그 인용한 부분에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 여기 문태준이 좋아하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란 말이야. 이 명료한 문장을 읽고 있으면, 자, 사람이 떼를 이루어 사는 세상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것만 같았다. 자, 여기 사람이 떼를 이루어, 떼거지로 하는 그 떼야. 어, 그럼 결국 서로 더불어 어울려 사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 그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어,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지. 그러니까 여기 수필 작가는 김정환에 대해 그 사람답게 살아라 중에 주, 주, 좋아하는 부분은 결국 사람들이 서로 더불어 사는 삶의 태도가 좋은 것이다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야. 그것도 느리고 큰 자연과 더불어 사람의 생활이라는 것도 눈에 들어오는 문장이다. 아울러야 플러스 알파지, 그지? 이래저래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이런저런 사연으로 이별을 경험하게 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눈물과 사랑을 눈물과 사랑을 하고 있는 저 뜨거운 가슴도 짐작하게 된다. 조각돌처럼 까다롭고 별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몽돌처럼 동글동글한 사람도 있고, 조각을 한 듯 잘생긴 사람도 있고, 마음에 태풍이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사월의 봄볕이 내리는 사람도 있어. 따뜻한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들은 모두 위에 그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종류라면 종류가 되겠지. 그래 여기서 지금 이래저래 만나게 되는 사람들부터 지금 봄볕이 내리는 사람도 있다. 여기까지 이 부분은 세상을 사랑하는 다양한 사람들을 나열, 열거하고 있단 말이야. 열거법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중략 부분. 나는 가끔 생각하기를 마당 있는 집이 네 개 있다면 가정이고 주변에 돌들을 모아, 모아서 돌탑을 쌓고 싶다. 아까 얘기했던 화자가 이야기했던 부분 중에 그 돌탑이라는 게 우리 사회라면 잔돌이 바로 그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인데 그 구성원은 다 다르단 말이야. 다양하단 말이야. 뭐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리고 나의 아이들과 아내에게도 돌탑을 하나씩 쌓을 것을 부탁하고 싶다. 산사에 올라, 산사에 올라가, 올라가다 보면 길가나 바위에 누군가 쌓아올린 돌탑들처럼 나의 작은 마당 한쪽, 한쪽에 돌탑을 쌓아놓고 싶은 것이다. 소망이야. 아래에는 큰 돌이 필요하고 위를 향해 쌓아갈수록 보다 작은 돌들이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각각의 장소에서 구해온 돌들은 각각의 크기와 모양, 빛깔을 지니고 있을 것이다. 반듯한 것도 있고 움푹 패인 것도 있을 것이다. 마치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한다면 여러 종류의 꽃과 풀들이 자라나서 하나의 화단을 이루듯이, 이 말은 잔돌들이 모여서 돌탑을 만드는 거다라는 걸 비유적으로 이야기한 거고, 그 돌들은 서로 엎고 엎여서 하나의 탑을 이룰 것이다. 이게 지금 더불어 사는 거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사회가 되고, 다양한 잔돌들이 모여서 탑이 되고, 다양한 꽃과 풀이 모여서 화단을 이루는 거. 다 같은 거지, 그지? 그런데 돌탑을 쌓아본 사람은 돌탑을 쌓는 데에는 잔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것이다.
불안하게 기우뚱하는 돌탑의 층을 바로 잡아주려면 이 잔돌, 잔돌을 괴는, 밑에서 까는, 이게 괴는 거지, 그지? 괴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잔돌을 괴임으로써 탑은 한층 한층 수평을 이루게 된다. 그리고 잔돌이 하는 역할이 균형을 잡아주는 거네, 그지? 못생긴 나무도 숲을 이루는 한, 한 나무요. 쓸모없는 나무는 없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비유적 표현, 보잘것없고 작은 잔돌이라도 탑을 올린 데는 꼭 필요하다. 균형을 잡는다 그랬지. 돌탑을 쌓아 올리면서 배우는 것 가운데 하나는 이 잔돌의 소중함을 아는 일이다. 결국 메시지는 바로 이거야. 잔돌의 소중함을 아는 일이라고 얘기했어. 탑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잔돌도 필요하고 잔돌은 아주 소중한 가치를 지닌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게 이 수필의 메시지란 말이야. 주제라고 하면 돼. 사람 사는 세상도 다를 바가 없다. 뭐하고 다를 바가 없어? 탑을 쌓을 때 잔돌들이 중요한 거. 이것도 다를 바가 없단 말이야. 잔돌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계속 비유적 표현이 나왔어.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툴 때 그 대화의 매정한 분위기를 무너뜨려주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는 더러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잔돌은 탑의 균형을 만들어주는 거고, 여기 잔돌 같은 사람은 대화의 분위기에 어, 어, 어떻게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상충, 상충되는 부분을 이렇게 어, 균형을 맞춰준다는 얘기겠지. 잔돌처럼 작용에 의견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의견의 대립을, 대립을 풀어주는 사람이 있다. 이런 부드러운 개입의 고마움을 우리는 간혹 잊고 사는 것이 아닐까 싶다. 그러면서 여기 지금 잔돌 같은 사람이 얼마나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어. 마무리. 봄산이 봄산인 이유는 새잎이 돋고 꽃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봄산, 봄산에는 봄의 꽃이 있고 새잎이 나는 거야. 수많은 꽃은 자기의 존재감을 주장하지 않는다. 그냥 스스로의 생명력으로 피어나 봄산의 아름다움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 세세하고 능동적인 존재의 움직임을 살펴 보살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돌탑에 다시 비유하자면 잔돌과 같은 그 무엇이 무엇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 봄산의 나무는 꽃과 나, 수많은 꽃들은 자기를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지만 이 봄산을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봄산의 아름다움을 하나를 책임지고 있는 거야. 마치 탑의 잔돌들처럼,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사회의 잔돌 같은 사람처럼. 이렇게 하면서 끝난 게 문태준의 돌탑과 잔돌이라는 수필이다. 자, 문제 한번 보자. 이십삼 번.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가와 나의 공-, 가는 고공답지인가고 나는 돌탑과 잔돌인데, 이십삼 번. 음. 자, 일 번부터 볼까? 부재하는 대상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다. 부재하는 대상의 그리움. 여기 지금 보면, 어, 고공답주인가도 그렇고, 어, 돌탑과 잔돌도 그렇고 모두 부재하는 대상, 즉 여기 있지 않는 대상을 그리워하고 그걸 표현한 문학은 아니지. 이 번 순수한 자연의 자연세계에 대한 동경을 나타내고 있다. 전혀 아니야. 그래 내용상 다 맞지가 않는다. 음, 가에서는 어, 순수한 자연은 아예 없고, 나에서는 나에서는 더불어 살아간다? 이 말, 자연, 자연 속에 더불어 살아가는 거, 뭐 그거에 대한, 어, 그거에 대한 동경은 있다고 볼 수 있겠어. 하지만 자연세계에 대한 동경, 자연세계를 예를 들어 자연은 더불어 사는 공간이다 라고 했다면 나 같은 경우에는 동경하는 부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 가는 전혀 아니고. 삼 번 부정적인, 부정적 현실에 대한 냉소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냉소적 태도? 잘 봐봐. 저 가에는 어, 냉소적 태도는 나타나 있지 않고 오히려 부정적 현실을 바로잡겠다. 이 말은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면 냉소하면 안 되겠지. 음, 비웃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부정, 부정적 현실을 비판하고 있지만 냉소적인 태도는 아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는 바람직한 우리의 사, 사회의 모습, 뭐 이런 것들을 돌탑에 있는 잔돌에 비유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사 번 현실이나 세상에 대한 통찰. 통찰이란 말은 이렇게 위에서 한꺼번에 내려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 여기 지금 보면 가에서 화자는 현실의 부정적인 모습을 위에서 내려왔단 말이야. 그러면서 아, 이렇게 하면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통찰하고 있는 거지. 그지? 상전한테 이야기하는 거고, 나에서는 인간의 삶은 이런 거야 라고 위에서 조망하듯이 보고 결론을 내렸단 말이야. 그렇다면 사 번이 가장 어울린다고 봐야 되겠지. 사 번이 정답. 오 번 자신이 처한 상황에 순응하는 태도를 보여준다. 그럼 비판하면 안 되죠. 어, 가는 아니고요. 개선하고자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 나에서도 역시 순응하는 태도는 보이지 않고 있다. 정답은 사 번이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A는 기울어져가는 집안을 되살리기 위해서 상전이 해야 될 걸 딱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줬어. 저 상모슴을 믿고 맡기고 상모슴은 아래쪽들을 잘 관리하고 뭐 이런 어떤 어, 주인으로서의 올바른 태도가 먼저 선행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나 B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은 굉장히 많다. 다양하게 존재한다. 다양한 사람들의 어, 구성이 바로 사회고, 마치 돌탑의 잔돌들처럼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의 잔돌 같은 사람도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일 번. 자, A는 대조적 의미를 지닌 구절을 활용하여 대상의 속성을 드러내고 있다. 대상의 속성을 드러내고 있다. 가에서, 자, A에서는 대조적 의미는 없고요. B에서는 있어. B에서는 대조적 의미가 있는 구절이 나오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A, B, A, A에 있는 게 아니라 B에 있는 거야. 틀렸고. 이 번 B는 A와 달리 B는 자연물의 글쓴이의 감정을 이입하여, 아까 설명 중에 감정이입은 없죠. 이게 지금 수필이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걸 펼치는 거야. 여기서는 감정은 모두 글쓴이 수필가의 문태준의 이야기라고 봐야 되겠지. 이거 틀렸고. 삼 번 A는 반어법을 활용하고 B는 역설법을 활용하여 주제의식을 강조했다. 아까 얘기한 대로 하면 설의법이지, 설의법. A는 설의, A는 설의법이 자주 등장한다 그랬어. 하지만 어, B, B에서는 어, 역설법, 아, 이것도 역시 역설법도 존재하지 않고 있지. 둘 다 없단 말이야. A에는 설의법이 있다. B에는 뭐 나이라고 했으니까 열거법 정도 되겠지, 그지? 음, 열거법을 통해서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니까. 자, 그것도 틀렸고. 사 번 A와 B 모두 유사한 문장, 문장 구조를 반복해서 전달 의도를 강조하고 있다. 이 반복이 나왔기 때문에 유사한 어, 구절을 전 반복했다. A에서 뭐 있어? 뭐뭐 하거든, 뭐뭐 하고, 뭐뭐 하거든, 뭐뭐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됐고, B에서는 뭐뭐 한 사람도 있고 뭐뭐 한 사람도 있고 이걸 통해서 어, 강조하고 있다. 전달 의도 강조. 맞았어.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A와 B 모두 마, 모두 말을 건네는 어투를 사용하여 청자의 행동 변화를 호소하고 있다. 뭐 이거 당연히 A 같은 경우에는 상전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호소하고 있는 거야, 맞아. 하지만 B에는 호소하는 내용이 없다. 정답은 사 번이 맞고 모두 나머지 모두 틀렸다. 이십오 번. 나의 글쓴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만 고르세요. 그러니까 나 문태준의 돌탑과 잔돌에 나와 있는 적절한 내용만 찾으면 돼. 자, 기역. 자연과 대비되는 인간의 유한성을 자극한다. 물론 인간은 유한하겠죠. 근데 나 글에는 인간의 유한성을 스스로 느끼는 것이 아니고 자연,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우리 사회에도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틀렸죠. 니은. 사람들이 서로 더불어 사는 세상을 긍정한다. 오케이. 이 부분이지. 어, 어울려 사는 게 다양한 삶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어. 이건 이제 거기 나온 김정환의 소설가의 말을 인용한 부분을 좋아한 이유를 말하는 거겠지. 니은은 맞고, 그 다음에 디귿. 주장을 굽히지 않는 삶을 살았던 자신을 반성한다. 전혀 내용과 어울리지 않고요. 리을. 세상에는 갈등을 중재할 사람, 여기서는 잔돌 같은 사람이고 그게 필요하다고 얘기했으니까 맞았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하고 리을 사 번이 정답이다. 이십육 번. 보기를 참고할 때 가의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고공답주인가는 고공, 이 고공이 하인, 종이거든. 상전에게 답하는 내용. 먼저 허전이라는 사람이 고공가를 써서 이야기했단 말이야. 머슴들이 잘못됐다 그랬더니 고공답주가를 써서 머슴도 잘못이 있지만 상전이 문제다라고 얘기한 거고, 국가 경영을 집안을 다스리는 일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집안 다스리는 일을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국가 경영이란 말이야. 이 작품에서 상전은 왕, 종은 신하, 그 다음에 화전은 임진왜란으로 인해서 나라가 황폐해지고 위기, 위계질서가 무너진 상황에서 당파 싸움만 일삼는 재물을 탐하는 관리 신하들을 비판하고 있다. 그래서 경세적이라고 아까 얘기했지. 그리고 국가를 경영하는 왕으로서의 책임, 주인으로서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 뭐 이건 고공답주 인간의 내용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문제 밑에 요 보기를 참고하라, 참고하라고 했기 때문에 보기에 없는 내용이면 무조건 틀린 거지. 일 번. 자, 기억 볼까? 나라가 황폐해진 상황에 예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기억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보면 기억이 뭐냐면 음, 자, 틀렸네. 우리 살림이 예전부터 이랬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선 건국 초기에는 나라의 기강이 확 잡혀 있었단 말이야. 그랬는데 지금 임진왜란을 겪는 십육 세기 정도 되니까 막 엉망진창이 된 거야. 그러니까 나라가 황폐해진 상황이 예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게 아니라 예전에는 좋았는데 왜 지금 이렇게 됐는가가 맞는 거기 때문에 일 번이 벌써 해석이 틀렸네. 자, 이 번 니은 상하의 위계질서가 무너졌어. 이 말은 어른 종이 있고 젊은 종이 있고 뭐 여기는 지금 우리 댁 종의 버릇을 보느라면 이상하다 그러면서 뭐라냐면 아이들이 윗사람인 상마름을 능욕한다고 위계질서 해이해진 거지. 디귿 나라를 돌보는 일을 외면한 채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탐하는 신하의 모습. 아까 탐관했다 그랬지요. 재산을 탐하는 거. 그릇된, 재, 그릇된 재산을 모아. 이 부분이 바로 관리들의 부정부패를 말하는 거니까 맞았고, 리을 시도 때도 없는 당파 싸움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조정의 모습. 리을 한번 볼까요? 음, 여기는 그렇지. 서로 헐뜯고 편먹고 헐뜯고 편먹고 싸우고 뭐 이런 거 어수선이란 말이 나는데 그게 혼란상을 말하는 거 맞았네. 그래서 여기는 어, 리을도 맞았고, 미음 나라가 어지러워진 책임이 신하뿐 아니라 왕에게도 있다는 인식을 보여주는 거야. 그게 미음인데, 자, 잘못 종들도 잘못됐지만 상전인 탓이다라고 했으니까 임금 즉 주인의 잘못을 이야기하고 있다. 맞았죠. 그래서 해석이 틀린 건 일 번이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칠 번 별표하고 삼 점짜리 보기를 바탕으로 가나를 감상한 거다.
자, 보기 봐봐. 틀린 거 찾는 거야. 전체는 구성 요소의 집합이다. 그렇지? 구성들이 모이면 전체가 되는 거야. 그러므로 전체를 이룬 구성 요소들은 그 자체로는 두드러지지 않을지 몰라도 전체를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돼. 이건 잔돌을 얘기한 거고, 그리고 다양한 구성, 다양성을 지닌 구성 요소들은 각각의 역할을 능동적으로 수행할 때 존재의 의미를 획득하게 되고 전체는 조화로운 모습을 이루게 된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가나를 감상한다면 나는 뭐 정확하게 일치하고 가는 뭘까 그러면 그 집안을 구성하고 있는 건 상전과 하인들이잖아. 다 서, 서로 각자의 역할이 있고 분담한 책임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조화롭게 했을 때 집안이 잘 돌아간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요 해석 중에서 잘못된 해석을 지금 찾는 거야. 가 해볼까? 가도 집안의 법도가 바로 선 집안은 구성요소, 여기서는 상전과 머슴이 되겠지. 조화로운 모습을 갖게 되겠어. 보기에도 그 말 나오지. 조화라는 말. 그 다음에 이 번 맞았고, 나의 탑이 수평을 이루게 한 건 잔돌이지. 그러면 없어서는 안 되는 구성요소지. 그럼 위에 보기에 세 번째 줄, 전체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이것도 맞는 거고, 삼 번 가에서 낮잠만 자는 종과 달리 나의 스스로 핀 꽃은 능동적이라고 봐야 되겠지. 낮잠만 자는 자는 태만한 거고 시키는 대로 하니까 수동적이라면 스스로 핀 꽃, 봄산을 구성하고 있는 스스로 핀 꽃은 능동적이다. 맞았고요. 여기는 지금 위에 존재를, 존재의 의미를 획득. 위에서 찾아보세요. 존재의 의미를 획득. 밑에서 보기에 밑에 둘째 줄부터 마지막 줄에 나오지. 이렇게 보기하는 내용이 있어야 맞는 거야. 음. 사 번 가, 가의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과 나의 서로 업고 업혀서는 다양성을 지닌 존재들의 필요성을 강조한 거다. 자, 가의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종, 먹고 입으며 드나드는 종, 이거는 종들의 행동을 얘기한 건데 그렇게 행동한다는 거지 다양성을 얘기한 게 아니고요. 나에 나와 있는 서로 업고 업혀서 이건 다양성이야. 큰 돌하고 잔, 잔돌이 다 필요하다는 얘기하니까 나만 맞은 거지. 그럼 해석이 틀린 건 지금 사 번이네. 가, 가가 틀렸어. 음, 가는 다양성을 얘기한 부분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가의 크게 키운 집, 구성요소들의 역할, 뭐 임금은 임금, 신하는 신하들 역할을 다 했기 때문이고, 나의 기우뚱하는 돌탑, 이거는 구-, 필요한 구성 요소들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즉 잔돌이 없으면 기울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위에 말한 대로 얘기한다면 구성 요소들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보기에도 있단 말이야. 구-, 다양한, 다양성을 지닌 구성 요소들이 제 역할을 할 때 균형을 잡는다. 조화로운 모습을 보인다. 자, 정답은 사 번이 해석이 틀렸다.